푸른 파도를 가르는 신도단 배처럼 그대 그리고 나 낙엽
야호! 야호!
떨어진 그 길을 정답게 걸었던 그대
묵념했잖아.
그리고 나
예. 와, 이사장 잔이.
흰눈 내리는 겨울을 좋아했던 그대 그리고 나 때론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텅 빈 마음을 달래려 고개를 숙이던 그대 그리고 나
수고합니다.
우리 헤어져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때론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불광산 왔다.
우리 마음을 달래려 고개를 숙이던 그대 그리고 나. 우리 헤어져 서로가 그리운 그대 그리고 나.
어, 오케이.
소나무 캐가지고 우리 집에 정원에 심어놔야 되겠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예.
됐어. 끌까?
아니 그냥 있으세요.
그죠? 나눌까? 오케이.
진짜 단풍이 마지막 단풍이죠.
요, 요, 조금 더 내려요. 오른쪽. 요, 한번 겐지 조명 좀 해봐라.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요, 끼라 까고, 야, 이 나무 이거 봐. 에? 이 나무 이거. 멋있다. 참 나무가 멋있어.
텅 빈 대합실 유리창 너머 무지개를 봤지.
왜 가도? 에이! 혼자 신다고. 자, 어디서? 아, 한잔 합시다.
끝도 없이 밀려오는 파도 그 바다 위 소나기 지나간 정동진 철로 위로 화물열차도 지나가고 파란 하늘에 일곱 빛깔로 아련한 얼굴 가슴 저미는 손짓으로 물보라 넘어 꿈결처럼 무지개를 봤지. 조각배 하나 먼 바다 위
위에 우리가 내봤지요.
소나기 지나간 중앙로 절교 아래 그 비를 피하던 내가 파란 하늘의 일곱 빛깔로
강사도 우리 군에 있을 때는 그렇게 굴러서 없었잖아.
그리운 것이 저리 멀리 아니 가까이 차마 다시 뒤돌아서 그 싼 무지개를
아이고, 세 사람 매달리는 긴 잘것 같는데. 돌아서 해야 돼요. 돌아서. 큰일 나요.
어허, 그 군에도 안 갔나?
봤지.
자, 지팡이 요 있어요.
누가 군에 안 갔구나.
텅 빈 객차 달려가는 그 하늘 위.
<laughs> 우리 이사장님 시끄러 안 해요, 오늘. 에? 올라가는 길 아니라고 여기 내려가는 길이라니까.
저기
지팡이 그거, 어? 지팡이.
그런 게는 잘 나오는 거예요. 큰일 났네.
귤이나 야무 아까
장안읍 장안리 불광산 아래쪽에 있는 장안사 서쪽 봉우리 위치의 동쪽을 향하여 원효대사가 세운 척판암에는 다음과 같은 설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다.
잘 내려와지던.
어느 날 우연히 천기를 살피다가 서쪽에 있는 멀리 중국 땅 장안성을 투시하게 되었다.
오케이, 야로.
그곳에 있는 종남산 기숙 운제사의 대웅전에서 천여 명의 승려들이 예불을 드리고 있었다.
갑시다.
그 광경을 보고 합장하고 있던 원효대사는 운제사가 멀지 않아 뒷산이 무너져 흙더미에 파묻힐 운명에 있다는 것을 알고 위급한 사태를 알리고자 옆에 놓여있던 소반에다 해동원효 척판구중이라는 8자를 적어서 하늘 높이 중국 쪽인 서남 방향으로 내던졌다.
그래서 척판아 마요. 척 갈라진다고 척판아 마요. 이동열에 요 갈라진 게 뭐 없나?
날아간 소반은 운제사의 대웅전 앞들 위에서 윙윙거리며 공중에서 맴돌았다. 예불을 보던 승려들은 이 광경을 구경하려고 모두가 대웅전 앞들로 나왔다.
소반을 따라 사찰 건물 반대편으로 날아가는 것이 신기하여 모두들 따라가는데 어느 정도 멀어졌을 때 천지를 뒤흔드는 굉음과 함께 운제사 뒷산이 무너져서 절 건물을 형체도 없이 덮치고 말았다. 그때서야 공중을 맴돌던 소반도 땅에 떨어졌다. 해동에 있는 원효가 소반을 던져 무리를 구하노라는 여덟 자를 읽은 그곳 승려들은 자기들의 생명을 구해준 은인이 신라국의 원효 선사임을 알게 되었다. 원효대사 덕분에 살았음을 알고 저마다 이 고승에게 배우고자 머나먼 해동 땅 장안사 척판암으로 찾아들었다. 이 산을 1,000명의 성인을 길러낸 산이라 하여 천성산이라 이름 지으니 천성산 일봉 혹은 원효산이라 한다. 원효산 천성산 일봉 아래에서 1,000명의 제자들에게 화엄경을 설한 곳을 화엄벌, 또 천성이봉 아래에는 큰 북을 달아놓고 산 내의 모든 암자가 다 듣고 모이게 했으므로 집북봉 또는 집북재라는 이름도 생겼다. 천성산은 현재 양산시 상북면에 위치하고 있다. 이 일이 있은 후 암자의 이름을 원효 성사가 여덟 자를 적은 소반을 던졌던 곳이라는 뜻을 담아 던질 척자와 소반 반자로서 척반암이라고 이름 지었다. 그 아래쪽에는 큰 절을 세워 장안사라고 했다고 한다.